아싸!
어?
저기 뒤로 와봐.
아.
잠깐만.
야, 하린아.
응?
나 이것 좀 말해줘.
어느 거요?
이거, 이거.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와봐.
이거, 이거 조합 순서 좀 말해줘.
저 거기 없는데 저한테 가.
뭐 남았어?
아, 보노야. 나 이거 조합 순서 좀 말해줘.
뭐 있을 거 말해봐.
네.
자, 첫 번째 칸.
지금 이거
닭고기.
닭고기.
그 다음 쌀.
어, 쌀.
그 다음 인삼.
인삼.
그 다음 파.
어?
파, 파.
그 다음 마늘.
마늘.
그 다음 뭐지 이거 대추.
대추.
그 다음 소금.
소금. 소금.
저 대추 두 개 있는데.
그 다음 후추.
후추. 됐다.
물 제가 오 코인에 파는 중입니다.
뭐야 이거?
잠시 바뀌었어.
물, 물하고 쌀이 왜 동전이야?
가래떡, 아, 아이템 창에 가래떡 있는 사람 나와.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가래떡 있는 사람 나와.
가래떡?
안 만들었는데 만든 사람 나와.
나, 나, 나.
어, 범인, 범인. 범인 잡았음.
뭔, 뭔 개소리야.
파 있는 분 한 번도
왜, 왜?
범인, 범인.
왜 내 거야?
잠시만, 노비가 왜 식탁에서 해야 돼? 땅에서 해야지.
내 거야. 내 거라고.
되돌려보세요, 봉팔.
되돌려보라고?
나중에.
왜, 왜?
있어요.
아니, 공노비, 노비는 땅에서 요리하는 거야?
왜, 왜?
여러분, 물이랑 쌀 팔아요.
물쌀 이거 해. 니 동전 만들어.
동전을 만든다고요?
어, 동전 만들 수 있는데?
동전이요?
어, 동전으로 돼 있는데?
잠깐만, 이거 떼가야지.
<coughs> 분명 가래떡이었는데?
응, 가래떡이었는데.
이 새끼들. <clears throat>
누가 가래떡 훔쳐갔다, 잠깐만.
아, 뭐야.
아, 누가 가래떡 가져간 거야?
뭐, 나 만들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뭐하고 살았어?
몰라, 나 만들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냐, 씨.
아싸, 하나 만든다.
여우님.
야, 솔이 믿는 사람.
예.
사!
아, 살 수 있어?
아?
야, 돈이 없는데?
수고링.
뭐라고?
이거랑.
제가 돈 드릴 테니까 파 하나만.
네?
용근아, 어, 고마워.
어떤 걸 팔아요?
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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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오케이.
파 맞나?
얼마, 얼마, 얼마?
잠시만요. 아, 파. 아.
참기름.
잠시만요, 이것 좀 구매 좀 하고.
이거 된장이 십 점이잖아요. 근데 된장으로 된장찌개를 만들면 십육 점인가요?
뭐라는 거야?
이거 된장이 십 점인데.
그 닥쳐.
그냥 만드세요.
아, 그냥 만드세요.
아니, 나 진짜 만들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템은 많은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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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랩하는 줄 알았어요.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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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깨버리고 싶어.
고추장 있는 분 없나요?
없어요.
역시 레아템이지.
여러분, 표고버섯이랑 대추랑, 어, 송편소랑 태양초 이 코인에 팔고 있어요, 이 코인에.
아유, 빨리 나와.
엄청 싸요, 여러분.
장류는 안 판대.
솔잎 사요, 솔잎 사요.
오케이. 저 솔잎이요.
솔잎 안 판대요.
솔잎 장류 아닌데요? 얼마예요?
어? 내가 먼저 주스고 있었는데 뭐지?
어, 좋네.
얼만데요? 오케이, 샷.
<clears throat> 태양초 어디다 써요?
그냥 저 몰라요.
고추장이요.
간장이 없어서. 고추장 어떻게 만들어요?
뭐야, 이게 아니야? 조합법이 이게 아닌가? 만들었는데 왜 안 되지?
아, 그, 그 템 저한테 주세요.
야?
다. 제가 다 바꿔드릴게요.
잠깐만, 맞는지 아닌지 볼게.
네.
아! 스코이!
저기요, 저 안 만들어져요. 어딨어요?
어, 저도, 저도.
네, 저한테 다 갖고 오세요. 여기, 여기, 시- 뒤에.
어, 어, 오케이, 이쪽으로 와봐요. 저 이거요.
송편이요?
어, 이쪽, 이쪽.
네.
근데 이거 김치는 점수가 얼마예요?
자, 잘 보세요. 물, 송편 반죽, 송편소, 참기름, 솔잎 맞죠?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저도요. 저도 송편이요.
네, 재료 주세요.
아, 따라하지 마.
어, 송편소, 물, 분리, 참기름, 뭐 더 필요하나요?
따라하지 말라고.
아니요, 됐습니다.
아이고, 봉장금.
뭐라는 거야.
아이, 봉장금. 아니에요? 어, 미안. 잠깐만.
이거랑 삼계탕. 점수 될 만한 거는 다 했고, 가래떡,
이제 다 재료로 넣어볼까, 그냥? <laughs> 재료로 줄까?
연어님, 연어님?
가래떡, 그 다음 고사리
예.
일로 와.
콩나물. 아니, 뭐 콩나물 만들 수 있는 게 없는데 뭘 만들으래? 여기 있구나.
얼마, 얼마?
네? 아, 이게 이고, 아, 여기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
파, 오 원만 주세요.
의회라고.
어,
이 삼계탕은 어딨죠?
삼계탕 여기요.
어디 가세요?
아.
예언님, 제 이원 선수 어디세요?
예, 예.
너무 너무 많은, 아우 씨.
네?
이원 선수,
여러분, 닭고기랑 대추 하나에 이 코인씩 팔아요.
예언님?
예, 예.
주세요.
싫은데요?
주세요.
싫은데요.
물하고 쌀 삽니다.
물하고 쌀이요?
예.
저 팝니다.
양배, 양배추 삽니다.
쌀, 쌀, 쌀 팝니다.
아, 내가 있었는데.
실, 내가 용군이한테 줘버렸네.
쌀, 쌀, 하나에,
쌀, 얼마예요?
지금, 지금 간장 필요한 사람.
하나에 삼 코인.
이 코인?
이 코인?
간장 필요한 사람.
말이야, 방구야?
야, 간장 필요한 사람?
오케이.
어, 공짜로 줄게, 간장.
간장 공짜로 준다고?
예.
강자, 간장 십 점인데?
간장 하수구에서 있던 거 찾았어.
어디, 어디? 음.
하수구 있던 거요.
여기 승태야!
야, 야, 일로 와봐.
간장 줘.
소녀 줄 거예요.
여러분, 후추 소금 있는 분, 후추 소금.
윤영사님. 제가, 어, 뭐, 이게, 배추김치를 만들라고,
어, 있어?
수락, 교환, 교환, 아, 수락, 수락.
양배추랑 태양초를,
아씨, 교환한다, 쟤네, 씨.
어, 받아.
아, 맞다.
오케이, 잘 써라이.
후추 소금 사요. 후추 소금 사요.
후추 소금이요?
네.
후추가 내 있었는데 없네요, 지성. <laughs>
<clears throat> 아, 상점 얼마인지 모르잖아.
상점에다가 에메랄드 칼 분해하면 얼마나 나오지?
이만,
에메랄드 칼.
인간이 대단한 분이야.
아. 자, 여덟 시 십 분까지 음식 만들어주는 거 다 만들어주시면 스폰 아까 서있던 곳에 자기 밑에 상자 있거든요.
오케이.
거기다가 만든 아이템들 다 넣어주세요.
만든 아이템만인가요?
그 다음에 장류, 장류랑 만든 아이템들 넣어주세요.
아, 그 두 개만 되나요?
네네.
오케이.
어, 장류 따로 점수 쳐, 어.
음, 장류는 따로 잠수 쳐줘.
분해처럼 분해하러 가야겠다.
아, 분해하러 가야겠다.
어, 나 아까 장 있었는데?
어, 저 실수로 된장찌개 우클릭해서 사라졌거든요. 죽어라.
구라치지 마라.
아, 진짜로 인벤 보셔도 돼요. 가방
아, 나,
야, 구라치지 마라.
보셔도 되고요.
나 쌀 필요한 사람.
여러분들 저 아까 장 있었지 않았어요?
오빠 그거 된장찌개 같은 거 만든 거 아니야?
쌀 필요한 사람, 쌀.
아, 여기 있구나. 아, 놀래라. 고추장. 아, 미안.
공장.
어.
쌀, 쌀 필요?
쌀? 아니, 물이 없어서 필요가 없어.
아파.
아, 가래, 가래떡이 필요하구나.
아파.
어.
갓 엄마 떼디.
뭐라는 거야?
아리나 일로와.
어, 나 된장, 된장찌개 먹고 좀.
어, 놀래라. 어, 깜짝아, 씨.
복구해줄게.
<laughs> 야야야, 나 쌀 줘, 쌀.
근데 나 그 분해, 분해해줘.
쌀?
어.
안 돼, 안 돼. 따지면 져.
형, 저 쌀 하나에 이, 이 코인.
<laughs> 이 새끼.
아니, 아니요.
아, 이거, 이거, 콩나물, 콩나물, 콩나물.
콩나물이 있어. 콩나물 두 개나 있어.
아, 난 요리 다 했으니까 아홉 시만 빼도 되죠?
디디디.
네, 요리 다 한 분들은 저기 상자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분해.
각- 각자 얼굴 있는 상자에.
어, 매주, 씨. 점, 동전도 점수 치나요?
네네, 영 점 오 점 칩니다.
아, 미친.
네, 저 코인만 이십육 원 있어요.
와!
이거 판매는 안 되나요?
봉장, 뭐 어떤 거 판매요?
상점, 상점한테 판매는 안 되나요?
네, 안 됩니다.
될것 같습니까?
아, 까비 됐어.
까비데스.
고기가 제일 좋네.
까비됐어요.
자, 필요한 거 있으신 분들 말씀하세요. 제가 아이템 재료 다 있거든요.
저 후추 소금이요.
후추 소금 빼고 다 있어요.
<laughs>
<laughs>
나 후추 소금 있는데.
저 콩나물이요.
콩나물 있어요.
주세요.
콩나물 어디요? 일로.
어, 저 여기 안에 있어요.
저도 아무거나 좀 주세요.
콩나물 삼 코인.
나를 겁나 세디.
삼 코인.
참, 장난 똥 때리세요, 찹쌀.
예.
<laughs> 장난 또 때리세요.
아, 나가, 아니.
어둠이.
삼 코인.
아, 저 이거 분해하느라 받아야 돼요.
오케이. 삼 코인.
아, 쌀 두 개.
삼 코인.
쌀 두 개가 얼마인지 알아요?
아, 근데 없어요, 제가. 물이 없어갖고 어차피 안 돼요.
아, 삼 코인?
아.
아까 저도 쌀 줄여드렸으니까 이 코인만 하자.
근데 어차피 열 개 이상 안 된대요, 바이.
열 개 넘나 보다.
열 개는 없지. 자, 가자. 다 만들었다잉.
불쌍, 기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아, 머리 쓰느라 너무 아프다.
제너님, 제너님.
오케이.
지원 되나?
일 등 각이다, 이거는.
안 주실 테니까 뭐 아이템 준다 그런 거 되나요? 음, 잠시만요.
하리나 후추랑 소금 필요해?
어.
음, 잠, 아이, 왜 잠깐만.
어, 음, 음, 음. 몇 개?
한 개씩만 있어도 되고, 더 있으면 좋고.
더, 이- 어, 소금은 한 개 있고, 후추는 네 개 있어.
어, 후추 두 개, 소금 하나, 아니, 후추 세 개 줄 수 있어?
응, 생배추는 못 넣어, 생배추는 못 넣어.
얼마, 얼마?
얼마 줄까?
십오로 깎아줄게.
십.
김치 있는 사람 삼.
소금, 소금 하나까지.
아, 김치래. 그, 고추, 고추, 빨간 고추 있는 사람 삼.
아, 그럼 십오 해야지.
십?
어, 십 해, 그냥.
매주 팔아요.
저 빨간 고추 있어요.
저 파 삼.
오 코인.
파삼.
어, 삼.
<laughs> 파삼.
오케이, 오케이, 롤롤, 컴인!
카미?
에이, 아, 아파!
때리지마, 때리지마, 때리지마. 삼, 삼. 일로, 일로, 일로.
십 코인 막 이렇게 줬는데 왜 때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아, 형, 잠만요. 아, 여우야.
어, 바이. 난 줬음.
아! 아, 솔직히 비매너도 오지네.
난 삼. 저기요. 저 하나 더 추가할게요.
뭐야, 이 사람. 왜 이래, 여기. 더럽네?
알차 뭐 이거 가져갈래?
어?
레알이다, 이거.
이거
레알 일
레알이다, 이것도.
송편 반죽이랑 참기름이랑 마늘이랑
등이다.
다 줘, 다 줘, 다 줘.
레알 앞으로의 컨텐츠 수고해라.
다 줘.
다 달라고?
그리고 이 컨텐츠에서 꼴등한 사람은 <clears throat> 벌칙이 있습니다.
갈차, 갈차 안 돼.
처음 듣는 얘긴데요? 잠깐만.
아, 벌칙이 있습니다.
좀만 줘. 야, 갈차 좀만 줘.
처음 얘긴데, 야.
벌칙이 있습니다.
벌칙 있대. 야, 벌칙 있대.
꼴찌는 벌칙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야,
주의해주세요.
아니야, 꼴찌만 아니면 되잖아.
좀만 줘, 좀만 줘.
나대지 마. 넌 앞으로의 컨텐츠 망할 줄 알아.
벌칙은 녹화 끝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존나 무서운데? 얼굴 공개하는 거 아니야, 씨?
얼굴 공개? 그러면 저격해야지.
얼굴, 얼굴 하면은 바로 그냥 스나이퍼 각이야.
그냥 저격해가지고
<laughs>
왜냐면.
이거 나만 개쓰레기 되는 거 아니야?
인벤 해가지고 여우 거 다 빼, 다 뺀 다음에.
어? <laughs> 지금 어떻게 올라갔지?
<laughs> 아, 아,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존나.
한 대만 턱?
이거 참,
아, 존나.
아, 막타 턱?
참기름, 아, 간장이구나.
아, 존나.
한 대만 턱?
와.
왜?
아, 이 새끼가.
사십오 점 됐을까?
큰일 났다, 너네는. 절대 꼴찌하지 않는다. 여러분들 이번 컨텐츠 솔직히 저 엄청 열심히 했어요. 인정하십니까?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도 괜찮습니다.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돈 안 되는 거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내가 아까 왜 공팔님을 죽이려고 했는지 알아?
왜?
어, 안 궁금해.
어떤 상인분이 널 싫어했어.
다 싫어해?
난 그래서 정의의 기사처럼 날라갔지.
날라갔어?
날라갔어요?
응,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황성이경?
자, 빨리빨리 합시다. 십 분까지인데, 아니네. 쟤 안 지났네.
죽을래요? <clears throat> 놀랐잖아요.
아, 빨리빨리 합시다.
송편 반죽 있는 사람.
나 있어.
어, 나 주면 안 돼. 솔직히 아까 오 코인 값 해라.
그럴까?
어.
알았어.
한 십 코인에 받아.
그래?
이십 코인 받아, 이십 코인.
빨리 와요.
이십 코인 받아라, 여우야, 솔직히.
어딨어?
참기름도 있으면 좋다.
참기름? 없어, 이 새끼야.
이십 코인 받아, 이십 코인.
그러면은 그건 없냐?
돈을 받았어야지.
에이, 전 착하니까.
아까 제가 내 거 오 코인 세배 먹었다고.
<laughs>
항범의 것이라고 저거. 어떻게 맞아서 먹어.
어머!
무슨 맞아 싸봐, 씨발로.
<laughs> 하린아, 너 혀에 살쪘냐?
뭐, 물하고, 물하고 쌀, 물하고 쌀 일 원씩 삽니다.
응, 혀에 좀 살렸어.
그,
응, 안 팔아. 아, 저, 쌀, 쌀 판다, 쌀.
물이 없어요.
어, 쌀 판다고요.
예, 쌀 주세요.
주세요. 여기. <clears throat> 설탕이 왜 이렇게 많지?
오케이, 물 있는 사람. 물 삼.
나 왜 설탕이 많지?
물 삼, 물.
가래떡 분해하면 물 생기는데, 드림?
진심?
응.
응, 해주세요.
내 침도 물인데 드릴까요?
저 새끼가.
더럽네. 나와요.
예, 들어가세요. 얼마나 점수 넘나 한번 봅시다.
어, 준다던데도 싫어요.
아, 지성.
그리고 솔잎 삼.
<laughs>
<clears throat>
언렁언렁 합시다.
나 왜 근데 음식 만든 게 하나도 없냐? 다 어디 갔지?
니가, 니 솜씨가 그래, 임마.
뭐야, 진짜 잠깐만, 나 뭐 만들었던 것 같은데.
게이덕샷.
솔립은? 총.
아, 음, 날리는 봤더니,
노비이신 분들은 바닥에서 요리해달래. 쌍놈의 것들.
바닥에서.
와, 어, 어떻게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요?
에?
발전 어떻게 이렇게 만들, 많이 만들었어?
그만큼 찾았으니까 많이 만들었지.
내가 꼴찌는 아니다, 그래도.
꼴찌는 아니다. 사랑의 점수 영 점 오 점. 이 새끼 하나도 안 했나?
어.
십일 점. 사람 새끼인가?
진짜 뭐 하면서 살았냐, 한 시간 동안. 김수 나갔어.
백백, 참기름.
야, 물 빨리 줘, 하리나.
아, 일로와. 어딨어? <clears throat> 어, 저 새끼야!
야, 여기.
참기름, 승대야, 승대야, 참기름. 아, 빨리.
승태야.
할인이 개빡쳤다.
승태야. 나 이거 여기 추가, 추가 점수, 여기.
아, 이거 재료도 점수도 솔직히 쳐줘야 되는 거 아님?
추가 점수.
인정. 재료도 점수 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 떠져 있는데 일 점 이 점.
응, 안 됨.
솔직히, 솔직히.
뒤로 가, 뒤로 가. 아니, 새치기.
너 진짜 영 점 오 점이냐? 번호야?
이,
그거, 그거, 그거.
동점 하나 찾아면 뭐. <laughs>
<laughs>
이거 추가 점수 된 건가요? 원래 사십오 점이었나? 이 점인가?
야,
공장 사십오 점 아니었어요.
사십오 점 아니었다고?
네, 추가 점수 하는 거예요, 그거.
아니, 아니, 원래가 사십오 점이어서 지금 사십칠 점 됐나?
에?
아, 몰라.
이 쌍놈의 것들 이거, 씨.
모르겠네.
가방 열두 개에 얼마죠?
아직이야, 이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빨리, 참기름!
빨리 하세요. 빨리빨리 하세요.
참기름, 참기름.
내 거야.
와, 미친 참기름 몇 개를 뿌려주는 거야.
참기름. 삼십, 삼십일 개.
참기름! 참기름.
<laughs> 참기름 몇 개를 뿌려주는 거야, 씨.
내가 하장금이 되고 말겠어.
<laughs>
화장품.
자, 십 분 되면은 바로 티피 올 해주세요.
그, 삼겹살, 나머지는 공장.
쌍놈의 것. 왜 안 만들어줘?
만들지 말래.
안 닥치냐?
죄송해요.
맞는데, 이거.
갈치가 몇 점이지?
팔십삼.
백이십삼 점.
와, 씨.
엉이야.
뭐 얘는
어?
아니,
오케이.
해 먹어야 되는데.
끝, 끝, 끝.
됐습니다. 다 자리에 서주세요.
시간 지났으니까.
끝, 끝.
끝입니다. 다 자리 자리에 다 서주세요. 그리고 어드민 분들은 계산해주세요. 아시겠죠? 예, 계산해주세요. 템 다 넣어주시고요. 와, 씨. 다 넣어주세요, 여러분들. 여우 어디 갔습니까?
여기 있잖아.
예, 여우 자리 서주시고요.
아,
좋습니다.
꺼갔어요.
까가가 써라라.
딴, 딴, 따라라, 딴, 딴.
내가 어?
딴따.
자, 어드민님 분이 지금 결과를 채점 중이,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금방 해주실 겁니다.
아, 이거, 아, 이거 양반옷 너무 예쁘다. 어?
혼자 입어놓
지 혼자 입어놓고선, 씨.
야, 지렸다, 이거 진짜.
양아치네.
상인이잖아요. 어디에 상, 상인 양말 옷을 입어? 야, 벗어. 야, 벗어. 야, 벗어.
자기 자리 서주세요.
우거, 우거, 우거.
이 새끼가.
우거, 우거.
안 벗어?
우거, 우거. 우거, 우거.
아, 절로 가, 빨리. 니 자리 서있어.
우거, 우거. 우거, 우거. 어, 우거, 우거. 우거, 우거. 우거.
자, 고고싱 해주십시오. 용군이 점수는 채점 안 해주나요? 어드민분 한 분, 그, 용군이 점수 채점 좀 해주세요. 뭐야, 이거. 이 새끼 숨기고 있네.
와우. 일단 딱 봐도 본능이 꼴등?
아, 진짜 사람 새끼인가, 이 새끼.
몇 점이지?
골든 아이.
영 점 오?
저 가방, 가방은 채점 안 되나요?
뚜루둔.
가방 삼십이 개 나왔는데.
<laughs>
가방은 안 됩니다. 컨텐츠 제작 점수 영 점 오 점. 아! 깨면 어떡함.
이해하시죠?
자, 다 됐나요? 아, 지금 용군이 거 지금 채점 중입니다.
벗어.
자, 언렁언렁 해주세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점수 채점이 다 됐습니다. 자기 자리에 다 서주시고요. 지금부터 점수 채점 들어갑니다. 자, 일단 봉팔이 사십칠 점. 봉팔이 사십칠 점입니다. 그리고 여우 십일 점.
존나 많이 했다.
그리고 용군이 이십팔 점이고요. 하린이 삼십삼 점. 번호 영 점 오 점. 갈치 사십삼 점. 아! 아, 뭐하세요. 아. 사십삼 점. 그 다음에, 갈, 아니, 김선님 이십 점.
그래도 꼴등 아니다.
그리고 소녀 이십삼 점 오 점. 일 등, 봉팔입니다. 크. 봉팔이 일 등?
와.
음.
노비에서 삼 년간 살면서 일 등을!
쌍콕 때리러 간다.
제가 최고의 봉장금이 되었습니다.
우가, 우가.
이 새끼가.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자, 그리고 여기서 꼴등을 발표해야 될 것 같습니다.
꼭 굳이 해야 됩니까? 맘 아프게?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자, 꼴등.
인터넷 티 뭐가 없어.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우가.
꼴등 자리 참석해주시고요.
우가,
우가, 우가.
꼴등 영 점 오 점을 달성한
우가, 우가.
번호.
우가, 우가.
번호는
캠방 가자.
이제 방송이 녹화가 끝난 후, 녹화가 끝난 후 벌칙을 수행할 겁니다. 벌칙 수행은 지금 생방으로 보고 계신 분들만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네. 자, 그럼 여러분들 봉장금 재밌었나요?
아,
네!
예.
개꿀잼, 개꿀잼.
개꿀잼, 개꿀잼!
역시 누구 머리에서 나왔는지?
예.
아, 진짜 갈치가 일 등이었는데, 아, 진짜.
자, 그러면은
아, 템을 줘가지고.
자, 다 저 쳐다보시고요.
왜 안 봐?
너도 봉장금 안녕!
안녕.
안녕!
안녕.